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만장일치를 <laughs> 가져간 것 같습니다.
아, 이번, 아, 이건 안 주면은 제가 네,
아, 네. 어, 정확합니다. 네, 이렇게 라이프 선수가 오늘 이백 피오지 포인트 쓸어 담으면서 이 연속 피오지가 됐는데요. 안 만나볼 수 없겠죠? 인터뷰 준비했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승리 축하드립니다.
빨리 해.
네, 라이프 선수 먼저 티원을 상대로 승리한 소감부터 말씀해 주세요.
챔스도 역전도 하고 제가 좋아하는 자르반 챔프로 엠브이피도 두 번 받아서 정말 뿌듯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어, 너무 기분이 짜릿할 것 같은데요. 사실 작년 서머에는 티원을 상대로 매치 구 연패라는 상성을 깼고 또 오늘로써 매치 삼 연승을 이어가고 있거든요. 티원을 상대하는 마음가짐에 좀 더 특별해진 게 있을까요? 뭐 자신감이 더 붙었다든지 승부욕이 더 생긴다든지.
음, 처음에는 승부욕이었다가 이제 저희가 배울 점도 많이 좀 많이 생긴 것 같고 그런 거 보완하면서 좀 실력 는다고 생각하고 티원이 정말 고맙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선의 경쟁.
네.
아, 왜 시간, 아, 잠깐만. 아, 왜, 왜 턴이 안 가?
연속 상대 정글에서 좀 판테온을 계속 열어줬는데 솔직히 이유가 있나요? 음, 저희가 판테온을 그렇게 높게 평가를 안 하는데 근데 상대방이 좀 이용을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힘들긴 했는데 보완 피드백도 많이 해주시고 판테온에 대해 안 좋은 점 같은 것도 말씀 많이 해주셔서 그렇게 잘 플레이한 것 같습니다.
어, 잠깐만. 나, 나, 왜- 나 왜 들어오가 안 돼? 잠시만. 뭐야, 이거? 어?
그러면 이제
나 덱, 나 덱 어디 갔어요?
구마유시 선수와의 좀 bottom 대결인데 구마유시 선수 많이 해서 좀 아쉽게 패배했어요.
나 덱 어디 갔어? 드로우가 안 돼. 뭔데, 이거?
선수랑 붙어보니까 어땠고 좀 이기니까 좀 재혁이 형이 좀 좋아했나요?
아, 상대 체력은 왜 마이너스 일이야? 뭐, 뭔데, 이거?
딱히 뭐 신경을 안 썼었고 일 세트 저희가 좀 아쉬워서 그런데 저희가 그림을 좀 잘못 티원 분들이 아펠 쓰레쉬를 좀 잘하는 팀이었어서
아니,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씨발, 뭔데, 이거?
그냥 그랬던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야! 아니, 씨발, 이거 뭔데?
그 일 경기랑 다르게 좀 카리스마랑 준비가 꺼내시면
아니, 아, 오늘, 오늘 유튜브, 오늘 유튜브 하나 올리, 올리, 유튜브 하나 올릴 수 있겠다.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아니, 내 덱 어디 갔어?
이제 자르반
아니, 야, 상대 마이너스 이잖아. 왜 안 죽어?
많아서
아니, 덱 내놓으라고.
저희는 언제든 그냥 자신 있게 뽑을 수 있는 픽이라고 생각해서 그냥 뽑은 것 같습니다.
요번에 느낀 건 끌어내기 위한 기적의 카드냐.
아니 뭔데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얘는 덱 제대로 쓰고 있는 거 아니야?
약간 실수가
아니 상대 체력을 마이너스 이십으로 만들어야 이기나 이제?
좀 가드를 올리고 받아서
<laughs> 아니, 아니 뭔데?
그래서 자르반으로 그런 거를 뚫을 수 있는 상태가 돼서
상대도 똑같은 거 같아. 상대도, 상대도.
사실 정말 얼마나
<laughs> 아, 새로, 아, 이거 새 포맷이네 이거.
대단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었고 역시 후회 아니냐.
야, 뭐, 뭐, 뭐야? 재고 정리 썼는데 아무것도 없어. 뭐야? 아니 분명히 이렇게 하면 덱 마흔아홉, 마흔아홉 장이라고 나오는데 내가 드로우 한 게 없어. 아니 잠깐만, 얘는 덱 있는 거 같은데?
년도 때 저희 자르반 정도 뽑고 서폿으로 돌리면 카운터를 칠 수 있고 장난으로
얘는 카드가 있는 거 같은데? 뭐지? 아 뭐야, 왜 내 마나 쓰면, 왜 내 마나를 써서 개득을 해? 뭐야?
그 이제 옛날 앰비션 선수 그 롤드
아 야 잠깐만, 왜 나한테서 뽑아가는데? 야!
하다가 연습 과정도 좀 넣어서 그때부터 계속 준비한
아니 걔,
어, 그렇다면 사실 이 연속이 칼리스타와 자르반 조합으로 승리를 했는데
안돼 안돼 안돼. 안녕하세요. 이거 유튜브 올릴 거라 안 돼요. 이거 유튜브 올릴 거라 지금. <laughs> 아니 내 덱 내놔. 뭐야?
자르반은 거의 구성품이라고 생각해서 이길 수 있다고 자신.
<laughs> 야!
저는 이제 좀 궁금한 건데 라이프 선수가 사실 좋은 모습 보여주고 또 그라가스는 보여주지 못했지만 저는 이제 라이프 선수의 그라가스가 그나마 생각하거든요.
아니 미친 건가?
맞습니다.
오늘 자르반 보여주면서 새로운 모습이 나왔어요. 이제 나한테 챔피언도 혹시나 준비하고 있는지 저희도 궁금합니다.
아니 씨.
챔피언은
아, 아니 상대 덱은 늘어났는데.
나오면은 자신 있을 것 같아요.
조금 기다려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다면 이제 삼 경기에 오는데 갑자기
아니 잠깐, 나 왜 탭 되는데? 야, 나, 나는 왜 탭 되는데 지금 이거 쓰는데?
카밀이 그 죽을까봐 그냥 텔로 도망가는 텔을 썼는데 그 상대팀이 아무것도 의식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니었나?
아니, 아니 뭐냐고, 아니 뭐냐고 이게.
치고
야, 기권도 안 돼. 아, 있네?
운도 따랐던 기적의 자르반이었군요.
그렇죠.
아니 씨, 이게 뭐냐고.
써야지 바로 갈 수 있는 확실히 팀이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잠깐만요.
젠지 입장에서는 연승을 이어가야
아이씨, 이게 뭐야.
경기였는데요.
아, 나 이거 잠깐 지금 편집해야겠다.
승리를 예감했을까요?
저는 자르반 픽했을 때부터 승리를 좀 예상했던 것 같아요.
아.
좋아하고 좀 잘 다룬다고 생각해서.